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를 가스라이팅하지 않는 김용민TV 김용민 브리핑 함께하겠습니다. 자, 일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본격 한파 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최강 한파가 몰아닥쳤습니다. 지금 경기도 고양시 창릉동 일대의 풍경을 보고 계신데 현재 기온이 영하 십이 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도 영하 날씨 영하 삼 도로 예상되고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당분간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강추위가 이어진다고 하는군요. 여기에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오 도가량이 더 낮습니다. 출근길 단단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천헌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이죠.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오늘 경찰에 소환돼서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국회에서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 설치법 정부안을 두고 대국민 공청회를 개최하는데요. 자, 관련해서 오늘 인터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 이 법안을 두고 극한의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사태의 올바른 해법을 공정하게 모색하기 위해 오늘 법무부 장관 정책보좌관으로 일하고 있는 조상호 변호사를 연결했습니다. 자, 조상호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이른 아침 감사합니다.
아, 예. 어, 날씨가 너무 춥네요.
네, 너무 춥죠?
예.
조심하십시오.
네.
<laughs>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
네.
예.
네, 네.
자, 일각에서는 검찰 개혁은 민주진영의 집단적 트라우마이기 때문에, 그 문재인 정부 때 실패했기 때문에 집단적 트라우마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검찰 개혁에 관해서는 타협이 불가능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결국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해야 한다. 보안 수사권이든 뭐든 모든 수사권을 박탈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를?
사실은 그 문재인 정부 때 검찰개혁을 논의할 때도 검찰에 대해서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신 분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예, 그렇습니다. 그때도 논란이 됐던 것은 뭐냐면 검사로 하여금 수사를 개시하게 할 거냐에 대한 논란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검사들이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검사의 어떤 수사권 남용이 많이 벌어지는 곳이 보통 권력 수사를 담당하는 특수부라든가 아니면 뭐 예전부터 논란이 됐던 빨갱이몰이, 그러니까 이른바 공안 수사죠.
음. 그렇지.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전부 인지수사권, 그러니까 검사가 직접 수사를 개시해서 뭐 토끼몰이 하듯이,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뭐가 보이지 않으면 끝없이 별건에 별건에 별건을 만들어가면서 계속 수사를 개시하고 개시하고 개시해가면서 어떤 한 사람을 타켓으로 놓고 그 타켓을 처벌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그런 형태의 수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음. 그렇지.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폐단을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나 강력한 권한을 가진, 그 강력한 권한이라는 게 결국은 영장 청구권을 독점하고 있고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검사로 하여금 수사를 개시하는 것 자체를 좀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논의가 처음에 시작된 거였거든요. 그래, 그게 이른바 특수부 폐지하고 맞닿아 있었고요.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그게 갑자기 어떻게 보면 검경, 그러니까 검찰, 경찰 사이의 밥그릇 싸움, 예를 들면 수사권 조정이라는 명목으로 벌어진 밥그릇 싸움으로 변질되면서 어, 검찰에서 헤게모니를 잡고 있던 특수부 검사들, 그러니까 이른바 인지수사 검사들, 공안검사, 특수검사 이런 분들이 본인들의 권한을 놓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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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검찰에서 대부분의 업무를 차지하고 있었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부분의 업무를 차지하고 있었던 형사부 검사들의 권한이라고 할 수 있죠. 뭐냐면 수사통제 기능입니다.
네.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는 다 진행하지만 실질적으로 감독을 하면서 경찰의 위법 수사나 불법 수사가 자행되거나 아니면 미진하거나 부족한 수사를 보충하거나 하는 그런 수-, 그 형, 형사 검사, 그러니까 검사가 경찰의 일 차 수사를 감독 또는 지원하는 그러한 형태의 권한을 박탈한 거죠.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보통은 잘 주목받지 않지만 사실 검찰 업무의 대부분을 하던 사람들이거든요.
음.
근데 그걸 이른바 수사지휘권 폐지를 통해 박탈한 다음에 본인들이 갖고 싶었던 이른바 특수수사, 공안수사 이렇게 언론에 주목받는 수사를 독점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면서 인원은 그대로인데 수사 범위는 줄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수사만 하게 되니까 그 폐해가 극단으로 다 이제 보여준 게 이른바 윤석열 정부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결국 이제 완전한 수사권 박탈로 가야 한다라는 게 정치권에서 나오는 얘기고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또 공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결국에는 검찰은 거악이다 이런 에, 프레임인데요.
근데 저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게요.
네.
완전한 수사권 박탈로 가면 수사가 될까요?
음, 그 이제 뭐 경찰이라든지 다른 수사기관에서 담당하게 한다라는 대안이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그럼 경, 아니요, 아니요. 당장 우리가 수사하면 뭘 떠올립니까? 수사 초기.
음,
압수수색부터 떠올리죠.
그, 그렇죠. 예.
경찰이 압수수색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검사가 청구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법원에다가 법원이 또 승인해야 하고.
예, 그건 우리 헌법 체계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법을 바꾼다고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음,
그러면 결국에는 수사 초기부터 검사의 관여 없이는 수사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혐의 발견을 통해 아, 이 사람이 범죄 의심이 있구나 정도만을 확인하는 것도 검사의 영장 청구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네, 네, 음,
그러면 결국에는 경찰이 수사를 전담하든 앞으로 새롭게 만들어질 중수청이 수사, 수사를 전담하든 수사 초기부터 검사의 협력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음,
근데 검사의 협력관계를 구축해서 진행하며 나아가다가 검사가 의문점이 있는데 그러면 검사는 경찰한테 직접 가서 물어봐야 되나요?
네, 네, 음.
매번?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육십만 건이 넘는 사건들이 송치가 돼요.
네.
지금도 한 해에서.
네.
그리고 백오십만 건 가까운 사건들이 친건으로 경찰에 접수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사건, 사건들이 이렇게 많이 진-, 진행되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강제수사의 필요성이 있을 때 그리고 좀 더 우리가 늘 가서 경찰한테 사건 접수하면 왜 이렇게 경찰이 사건이 진행이 안 되냐, 최소한 압수수색도 해달라.
음.
근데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될까요?
음.
검사의 영장 청구가 가능해야 수사 초기부터 수사가 진행되는 거거든요.
네.
이걸 어떻게 그럼 유기적으로 연결할 것이냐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데 검, 검사 보고 경찰이 다 수사를 끝내고 사건을 송치한 뒤에만 보라고 하면 그 검사에 의한 영장 청구가 적시에 나오겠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정말 아주 물처럼 잘 흐르면서도 상호 간에 의견 교환이 굉장히 활발하고 거기서 정말 적시에 적절한 처분들이 아주 신속하게 내려질 필요가 있는 게 수사거든요.
네. 네.
근데 검사 보고 경찰이 사건을 끝낼 때까지는 쳐다보지도 마라.
음. 개입하지 마라.
그럼 사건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정말 사건은 암장되고 피해자들은 제대로 구제, 구제받지 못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 음. 정성호 법무부 장관, 예, 말씀하십시오.
사실은,
예.
아, 사실은 그 이재명 대통령님이나 저나 검찰의 폐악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치적인 사건들이 국민들 눈에 크게 보이겠지만 지금도 물, 물밑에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리 눈에 띄지 않는 수십만 건의 사건들이 검찰과 검-, 경찰 사이의 협력관계와 검찰의 보완수사를 통해서 완성된 형태로 기소가 됨으로써 결국에는 형사 피해자, 형사 피의자 모두에게 정말 잘못된 사실 인정으로 피해가 당하지 않도록 상호간에 굉장히 노력하고 그 진실을 발견해내기 위해서 애쓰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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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을 한 번에 딱 문자들을 끊어서 어, 앞으로 검찰은 경찰에 대해서 일체 관여하지 말고, 그다음에 경찰이 사건 보내주면 당사자들에게 물어보지도 말고 그냥 기록만 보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불기소하고, 그다음에 이제 충분하면 충분한 대로 기소하고, 근데 그 충분한 것들이 혹시라도 증거의, 증거의 조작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사람들의 말맞추기라든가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건 아닌지 그 사람들의 표정이나 얼굴이나 뭐 여러 가지 손떨림이나 눈동자나 이런 거를 궁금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러보지 말고 일단 재판에 넘기라는 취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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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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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만약에 그때 옛날에 윤석열 검사도 얘기한 적 있죠.
알겠습니다. 음. 네.
우리가 기소하면 그 다음에 이 년 넘게 해갖고 무죄 받으면 뭐하냐.
음.
인생은 파탄나고 집안은 폭삭 망했는데.
그렇지. 네. 기소 한번 당하면은 뭐 인생이 결단난다 이런 식으로 서울대 가서 얘기했었어요. 윤석열이가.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지난번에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말씀하는 걸 들어보니까 수사 개시권을 완전히 박탈했기 때문에 검찰의 그 이후에 에, 이 수사를 가장한 농단은 없을 것이다.
네.
어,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 수사 개시권을 이렇게 박탈하면은 많은 부분 문제가 해결된다 이런 음, 뜻인 거죠?
네, 그러니까 예, 그 왜냐면 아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네네.
이, 지금 이런 논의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말이 섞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 어, 보안 수사하고 예를 들면 별건 수사를 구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그 이번에 만들어진 공소청법을 보면 과거 검찰청법에 있던 그 검사의 직무 중에 범죄 수사가 아예 삭제됐어요.
네. 예. 음.
이제는 공소의 제기 및 유지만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럼 도대체 보안 수사는 뭐냐는 거예요.
음.
보안 수사가 새롭게 별건을, 아니, 보안 수사를 빌미로 해서 보안 수사하는 척 하면서 점점 점점 뭐 범위를 넓혀서 결국에는 별건을 이어가가지고 또 예전처럼 괴롭히기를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 우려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
근데 그거는 사실 법으로 불가능합니다.
음.
과거에도 보안 수사로 뭐 별건 수사를 인, 그, 그 넘, 그러니까 저기, 인, 뭐 이렇게 넓혀가지고 새롭게 수사를 개시해서 사람을 괴롭히거나 하는 거는 불가능했어요.
네. 예.
그럼 도대체 어떻게 수사를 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음.
과거 검찰청법에 보면 인지사건에, 그러니까 아니, 그 경찰 송치 사건에 대한 별건 인지 관련 규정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경찰이 A라는 사건을 송치했는데 관련 A라는 사건과 뭐 증거가 공통되거나 아니면 범인이 공통되거나 아니면 사건의 수단과 결과 관계에 있거나 이런 관련성이 있는 범죄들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예. 예.
그 관련성이 있는 범죄들은 검사의 수사 개시 범위에 포함되도록 아예 규정해 놨어요.
예. 아, 그러니까 그, 그 보안 수사권을 빙자해서 별건 수사를 할 수 있게 과거에는 그런 법이 있었다.
예.
예.
예, 그 별건 수사 인지 관련된 규정이 아예 있습니다. 사, 관련 사건 인지 규정이라 그래가지고.
음. 네.
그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보안 수사에서 가능, 가능한 게 아니에요.
예.
보안 수사는 사건 동일성, 그러니까 동일한 사건 범위 내에서 뭔가 부족함이 있을 때 보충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는 새로운 사건의 인지가 불가능합니다.
음. 음. 네.
별건 인지가.
음, 네.
이번에 그건 다 삭제했습니다.
예.
애초부터 별건 수사를 이어간다라는 거 아니면 뭐 이 보안 수사를 빌미로 점점 점점 넓힌다는 거 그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갔다가는 전부 다 공소기각입니다. 지금도 이미 법원은 검사의 수사 개시를 굉장히 엄격하게 보고 있고요.
예. 예.
수사 개시 범위를 넘어가면 바로 다 공소기각이에요.
네. 네.
지금 판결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이른바 좀 좁혀놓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최근에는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한 두 건 정도 나왔습니다.
알겠. 음. 어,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섞어서 말씀하시면 국민들이 되게 오해를 해요.
이 지금의 보안 수사권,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정말 묻고 싶어요. 앞으로 별건 인지가 가능합니까?
음.
불가능합니다.
음.
지금 현재 공소청문 준수법에 따르면 불가능해요.
음.
단지 보완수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건 기소권의 일부인데요.
네.
내가 기소권자로서 궁금함이 있어요.
음.
이 사건을 처리하는데 아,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되면 내가 기소를 못할 것 같은데, 아니면 이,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되면 피해자의 아픔을 고려해 봤을 때 불기소도 하기 어려워요.
음.
그러면 그 부분을 해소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정말 재밌는 건 뭐냐면, 아, 이 사람들한테 그걸 물어봐라 해가지고 다시 보완수사를 보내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근데 그 경찰이 그걸 그 사람한테 그걸 물어봐요.
예.
그럼 그 사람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나는 C에게 들었다 그래요. 그러면 C를 불러서 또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C에게 들었다는 대로 보냅니다.
예.
어, 검사가 요구한 보완수사의 범위는 그거니까.
예, 예, 예.
이게, 이게 지금 그러면서 다시 그러면 검사는 또 C에게 물어보러 또 보내야 됩니다.
음. <laughs> 네.
한번 돌아가면 삼 개월 이상이 걸려요, 최소. 아, 물론 경찰분들의 노고도 알죠.
음.
너무 많은 사건들이 있고 그렇지 않아도 자기한테 의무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새롭게 배당되는 사건도 있는데 의무적으로 처리할 필요도 없는 보완수사까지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신경 쓸 겨를도 없겠죠.
네. 음.
그렇지만 보완이 안 되는 그 사건도 어느 누군가에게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절실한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검찰개혁 실패에 대한 염려는 음, 문재인 정부 때 에, 이제 촉발된 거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근데 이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얼마 전에 국회에 나와서 이재명 정부의 검사는 다르다 이런 말을 했는데 많은 비난과 반박을 샀습니다. 그, 그 말씀의 정확한 진의는 무엇이라고 설명하시겠습니까?
예. 예. 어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로버트 태권보 이론을 뭐 예전부터 대통령님께서 많이 말씀하셨는데 뭐 우리나라 공무원들 유능한데 그 공무원들을 지휘하는 이른바 로버트 태권브이의 그 조종간을 잡은 사람이 철수냐 아니면 나쁜 놈이냐 이거에 따라서 정말 로버트 태권브이의 효용이 달라진다.
네네. 네. 네. 예.
그, 그런 얘기들 많이 하, 하셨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뭐 비슷한 맥락이라고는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뭐냐면 어, 어떠한 제도도 사람을 제외하고 정상 작동하거나 사람을 제외하고 논의할 수는 없어요.
음. 음. 네.
예, 예를 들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아무리 완벽한 제도를 만들어내도 거기에 그 사람을 수장으로 앉혔을 때 저는 그 권한의 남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만큼 시스템도 중요하지만 그 시스템을 운용하는 사람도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도 주-, 중요하지만 적절한 인사권의 행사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적절한 인사권의 행사로 자기가 가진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을 남용하지 않으면서도 정말 유능하게 국민들이 바라고 국민들이 부여하는 그 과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공무원을 적절한 지위에 배치하는 게 누구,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
음. 네.
그런 점에서 볼 때 지금 이, 이재명 정부의 검찰에서 그 검찰에 대한 중요한 의사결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선 그런 권한을 남용하지 않는 사람들을 적재적소의 인사로서 배치했고 부족함이 있으면 즉시 신상 필벌하겠다는 뜻이지 그게 뭐 검찰권 남용을 우리가 뭐 방관하겠다 이런 취지가 아닙니다.
음. 네. 네.
과거에도 아시겠지만 윤, 윤석열 검사가 검찰권을 남용하는 행태를 보인 것들은 일련의 흐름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었어요.
음.
그때 적절히 인사조치를 했어야죠. 그, 그런 부분에 대한 지적도 많지 않았습니까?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부 항명사태를 일으킨 검사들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조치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물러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렇게 두고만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런 측면으로 이재명 정부에서의 검찰은 검찰권 남용을 우리가 그대로 어, 주-, 방관하거나 내버려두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말씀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이번 검찰개혁 입법 예고 국면에서 어, 봉욱 민정수석 이름이 부쩍 많이 거론됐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사람도 어, 이 친윤 검사이고 또 검찰의 기득권이 유지되기를 바라는 사람으로서 검찰개혁을 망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지적이 이, 많습니다. 우리 변호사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어, 참 저는 좀 그런 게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한마디로 말해서 그 이재명 대통령 주변에 그 청산돼야 할 검사들이 너무 많다.
네.
어, 이런 지적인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네.
글쎄요. 저기 제가 알기로 대통령실에 검사가 누가 있을까요? 그 검사 출신이죠. 굳이 얘기하면 그죠?
네, 검사 출신, 검사 출신은.
왜냐하면 검사는 어차피 파견이 안 되니까 검사 출신 한 두 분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 그 많은 한 오백 명 가까운 그 청와대 비서진 중에 제가 알기로 한 두 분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검사들에게 둘러싸여 있다, 이게 맞는 표현인지 좀 잘 모르겠고요.
네, 네, 네. 네. 예. 음. 네.
어, 정말 그 민변이라든가 아니면 학계라든가 그런 곳에서 다양한 곳에서 법률 전문성을 취득하고 활동해 오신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봉욱 수석이 모든 걸 다 눈가기를 가리고 결정했다. 우리 뭐 대통령님께서 그렇게 뭐 눈가기가 가리면 가려지시는 분이 아닙니다.
음.
다 모든 거를 보고 스스로 그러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하시고 그다음에 국민 하나하나에 혹시 소외되는 부분이 없는지, 거기서 발생하는 피해는 없는지 그런 거 걱정하고 우려하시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잘 다 살펴보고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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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다음에 막 봉욱 수석을 뭐 친윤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봉욱 수석이 윤석열 검사의 선배예요.
네. 예.
어, 그래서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좀 이상한 것 같고, 물론 봉욱 수석이 오랫동안 그 검사로서 그 봉직을 해왔기 때문에 검사의 시각에서 검사가 바라보는 그 어떤 형사사법 시스템의 테두리에서 벗어나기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어, 그거는 뭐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봉욱 수석이 의사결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봉욱 수석도 그 중요한 의견을 내시는 중요한 자리에 계신 분은 맞겠죠. 그렇지만 봉욱 수사, 수석이 의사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볼 때 검찰개혁 추진단의 그 어떻게 보면 의견을 드리는 일원으로서 중요한 의견을 드리겠지만 우리 그 검찰개혁 추진단 안에는 그 외에도 행안부라든가 그다음 법제처라든가 뭐 그 외에 뭐 그 총리실이라든가 다양한 곳에서 오신 분, 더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스크리닝하고 그다음 자문위의 의견을 듣고 그래서 결정하는 구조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뭐 봉욱수석께서 뭐 일일이 다 모든 걸 정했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거는 좀 논리의 비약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사실은 보안수사권은 왜 이게 보안수사권이 그 논의가 촉발됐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음.
왜냐하면 사실은 이 주제는 형사소송법에서 다루기로 한, 그러니까 이제부터 만들어가야 될 주제인데 우리 이번에 만, 그 입법 예고한 중수청법이라든가 공수처법에는 보안수사권의 보자라 <laughs> 글자가 보, 보자 한 글자도 나오지 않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왜 이게 지금 뭐 마치 보안수사권 이미 도입한 걸로 발표한 것처럼 말씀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결국에는 그 앞으로 형사소송법 논의될 때도 나오겠지만 이미 자문위에도 여러 가지 의견을 드릴 때 그 검찰개혁 추진단 자문위에서는 보안수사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신 자문위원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그 진위는 무엇인지, 지금 정부 안은 이 대통령의 방안인 건지, 이 대통령이 승인을 했기 때문에 정부 입법 예고안으로 나온 것이 아닌가 싶은데 대통령의 정확한 진위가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시죠.
지금 이번 정부와는 당연히 대통령이 제가 하고 대통령께서 다 보시고 제가 하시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입법 예고가 되는 것이고요.
음. 음.
그건 대통령님만 제가 하신 게 아니고 처음에 이 입법 예고안을 발표할 때 정청래 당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당정 합의안으로 발표된 겁니다.
네. 예. 예. 어, 당정 합의안이었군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사전에 충분히 당과 교섭하고 당에게 보고드리고 설명드리고 그래서 또 지적사항을 또 수용하기도 하고 그 교섭 과정을 거쳐서 발표된 것이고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안들에 대해서 대통령님께서의 생각은 분명한 거죠.
음. 음.
뭐냐면 국민들이 피해 없게 국민들 누구도 이 형사사법 시스템을 국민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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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했거나 이용하거나 앞으로 이용할 제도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국민도 피해 없게 허점 없게 잘 만들어내자는 말씀이시고요.
음. 네. 음.
거기서 본인이 가졌던 어떤 특정 직역이라든가 특정인에 대한 감정들은 배제한 거예요.
음. 음.
예, 왜냐하면 그 부분들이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게끔 최대한 억제하는 것은 되게 중요한 문제죠. 제도로서.
음.
그렇지만 감정을 실어서 무언가를 절대적으로 악마화해가지고 싹 다 제거하고 그 만약에 없앴을 때 그러면 우리 헌법 시스템 안에서 분명히 검사가 갖고 있는 권한이 있는데 제대로 형사사법 시스템이 작동할 것인가.
음. 네. 음.
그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도 그리고 그 부작용이 나타날 개연성은 앞으로 인사를 통해서 적절한 인물들을 훌륭하고 적절한 인물들을 적시에 배치하는 것으로 조정하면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여러 가지 우려점들을 최소화하고 그다음에 국민들 일반들이 그 이 사건들을 대했을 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억울한 일을 당해가지고 경찰에 고, 고소를 한 다음에 경찰의 사건이 뭔가 법률 전문가의 관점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분들은 법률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사실조사의 전문가들이지.
네. 네.
그런데 그런 법률 전문가의 리뷰를 받고 싶어요. 그럼 리뷰를 받고 싶을 때 검사님 다시 한번 이 사건들을 검토해 주십시오. 저는 이런 부분들이 억울합니다. 하소연할 수 있는 창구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닫아놓고 너 그냥 그런, 그런 거 하고 싶으면 그냥 이의 신청해.
네.
이의 신청은 그러면 일반 개인이, 저 같은 사람은 그냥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일반 개인이 경찰이 불송치한 사건을 바로 스스로 이의 신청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음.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 변호사를 선임해야 돼요.
음.
형사사법 시스템의 민영화 아닙니까, 이거는?
그렇죠. <laughs> 민영화야.
이건 민영화예요.
예.
왜냐하면 그래서 사실은 변호사님들 중에 일정 부분 약간 놀리공성에 빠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아.
이렇게 제도가 가면 안 되는데 걱정하시는 분.
음.
아니 이렇게 그래도 가면 돈은 좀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인 겁니다.
국민 누구나 형사 피해를 당했을 때 내가 법률가의 리뷰를 국가로부터 무료로 제공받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돈을 내라.
음.
저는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변호사님 오늘 아침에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정확한 아, 이 사안의 맥락을 짚어드릴 필요가 있어서 저희가 오늘 아침에 시작부터 조상호 변호사님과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 잠깐 살펴보고요. 잠시 후에 김성현 대표 원장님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이일 당 윤리심판원의 제명 처분에 강력 반발했던 김병기 의원. 일주일 만에 국회에 모습을 드러내곤 징계 결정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윤리심판원의 결정문을 통보받지 못했지만 재심을 신청하지 않고 떠나겠습니다.
대신 최고위 직권으로 제명을 요청했습니다. 정당법상 국회의원을 당에서 내보내려면 의총 등에서 소속 의원 절반이 동의해야 하는데 동료 의원들 손에 제명되는 절차를 생략해달라는 요구입니다.
굳이 의원총회 추인을 거치면서 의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마음의 부담을 지우고 싶지 않습니다.
당 지도부는 자진 탈당 압박에 나섰습니다. 의원총회 절차를 생략할 수도 없는 데다 징계 국면이 길어지면 정치적 부담이 커질 거란 판단 때문으로 보입니다.
새해 첫날부터 불거진 이혜훈 후보자의 첫 의혹은 보좌진 갑질 의혹이었습니다.
네 머리에는 그게 이해가 되니? 너 뭐 아이큐 한 자리야? 야! 야! 내가 정말 널 죽였으면 좋겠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보좌진을 다수 동원해 언론 보도에 대한 구체적인 댓글 작업을 지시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아파트 부정청약 의혹은 야당의 이 후보자 불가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 후보자 배우자가 당첨된 서울 반포의 한 아파트는 로또 청약이라 불리며 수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인 곳입니다.
일반 청약에서 받으면은 이십억에서 삼십억씩 남는 거니까.
하지만 청약 점수를 채우는 과정에서 결혼한 장남을 세대원에 포함시키면서 이른바 위장전입, 위장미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의 그린란드 합병에 반대하는 유럽 국가들에 다음 달부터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계획을 재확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엔비씨 방송과 전화 인터뷰에서 그린란드 합의가 없을 경우 유럽 국가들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냐는 질문에 백 퍼센트 그렇게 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덴마크와 프랑스, 독일, 영국 등 미국의 그린란드 병합에 반대하는 유럽 팔 개국에 다음 달부터 십 퍼센트, 오는 유월부터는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고 일방적으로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의 반발에도 그린란드는 외부 위협으로부터 국가안보를 지키는 데 필요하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유럽이 집중해야 할 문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지 그린란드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코스피 오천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어제 종가는 사천구백사. 하루 동안 육십삼 포인트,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사천구백 선을 돌파하면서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이제 오천까지 불과 백 포인트도 남지 않았습니다. 코스피는 작년 마지막 날 종가와 비교하면 십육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올해 들어 거래일 기준으로 십이 일 연속 상승한 건데 역대 두 번째 최장 기록입니다. 장을 주도한 건 로봇이었습니다. 씨이에스에서 가장 진보한 로봇이라는 찬사를 받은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하고 고공행진을 이어온 현대차는 어제도 십육 퍼센트 폭등하며 시가총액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외신들은 현대차 그룹이 로봇 기업으로 도약했다는 평가까지 내놨는데 현대차뿐 아니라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코스닥의 로봇주들도 상한가를 이어갔습니다. 덕분에 그동안 소외됐던 코스닥 지수도 구백육십을 넘어서며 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어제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윤 전 대통령에게 징역 오 년이 선고된 데에 불복한다는 취지입니다. 반박 기자회견도 열었습니다. 변호인단은 공수처가 직권남용 혐의를 수사하다 내란죄를 인지했다는 건 증거가 없고 불소추 특권이 있는 대통령에 대한 공소를 기각해야 한다는 기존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피고인에게 형법상 불소추 특권이 있다고 하더라도 피고, 피고인에 대한 수사가 제한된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해석하는 건 이 판사가 처음입니다.